셀레스트. 오늘은 이 게임패드로 진행합니다. 한국어로 변경해주고요. 자, 이름은 이 매들린으로, 기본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잖아, 매들린. 뭘 그렇게 긴장하는 거야? 어서 심호흡해. 자, 여기 있는 이 친구가 주인공입니다. 빨간 머리. A키로 점프를 하고요. 자, LT를 눌러서 벽을 잡고 올라갈 수가 있고, 이렇게. 저기 실례합니다, 할머니. 입구에 있는 표지판이 망가져서 그러는데 여기가 산 정상으로 가는 길이 맞나요? 그래, 산 입구라면 얼마 남지 않았단다. 저기 보이는 다리만 건너면 돼. 그나저나 사람을 불러서 입구 쪽 길을 정리해야 할 것 같아요. 길이 무너지는 바람에 거의 죽을 뻔했다고요. 하하하하. 겨우 입구에서부터 죽을 뻔했으면 산은 너에게 조금 버거울지도 모르겠구나. 뭐 당신 같은 쭈그렁 할머니도 입구를 통과했을 테니 저도 계속 괜찮겠죠 뭐. 하하하. 그래 그래. 너 좋을 대로 하려무나. 하지만 이거 하나 명심하렴. 하늘산은 조금 유별난 곳이란다. 뭐 아마 두 눈으로 직접 보게 될 테니 긴 말은 하지 않으마. 아니 어쩌면 아직 아가가 보기엔 이를지도 모르겠는걸. 흥, 시덥잖은 소리 마세요, 부인. 어우, 야, 막 다리가 무너져요. 이거 나 죽었는데? 대시, X를 누르면 대시를 합니다. X. 오. 그래, 매들린, 너는 할 수 있어.
챕터 1 버림받은 도시 올라가기. 산이라고 했는데 도시가 있네요. 휴식을 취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메뉴를 열어 저장하고 종류를 선택할 수 있어. 일단 게임을 저장하면 아무런 페널티 없이 바로 그 자리에서 게임을 불러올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말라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봅시다. 진짜 도시죠? 망가진 도시. 시작하자마자 죽어버리기. 어? 이쪽이 길이 아닌가 봐? 자, 여기서 아까 배운 스킬을 써야 되겠죠? 대각선으로 하고 X. 자, 딸기는 어떻게 먹어야 되나? 그렇지. 대시로 먹었습니다. 대시로. 여기는 월점프겠죠? 올라가면 되겠다. 여기서 됐죠? 딸기 하나 먹었고. 자, 많이 죽어도 됩니다. 죽는 게임이니까요. 이건 뭐야? 오호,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오른쪽으로 갈 필요 없겠죠? 자, 이렇게 먹어주고요. 딸기. 아, 죽었어. 딸기 한번 먹으면 되는구나. 먹으면 죽어도 되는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조금 다르게 하겠습니다. 자, 왜? 자, 이런 식으로 대시를 해서 먹어주고 오른쪽으로 진행합시다. 오른쪽으로 대시를 해서 뛰어야 될 것 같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가면 뭐가 있을까? 뭐 있나? 죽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자, 여기는 위쪽으로 대시하고 월점프로 올라가면 되죠. 저건 뭐야? 아, 이쪽은 아마 죽습니다. 이쪽은 아직은 뭐 방법이 없고 오른쪽부터 가죠.
아, 무슨 아이템인지 알았다. 대시를 재충전해주는 아이템이네요. 대시를 재충전해주는 아이템이고, 그럼 왼쪽, 아까 왼쪽도 갈 수 있겠네. 손이 꼬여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죠? 이쪽이죠? 오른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대시. 아야, <laughs> 아파. 오호. 네, 위로 올라가면 되죠? 그래서 올라갈 수 있지 참. 여기서 벽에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데. 됐죠? 자, 딸기 먹읍시다. 먹자, 먹자. 먹었죠? 그냥 갑니다. 이런 식으로 확, 확 튀어나가는 건데. 그렇지. 됐죠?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플랫폼을 타고 딸기 먹었죠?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딸기 말고는 볼 게 없어요. 다른 데 갈 데가 없거든요. 오른쪽이나 위쪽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다른 데 갈 데가 없죠. 자, 딸기 먹었으니까 다시 돌아갑시다. 잘한다고요? 별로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컨트롤로 아직까지. 저쪽에 있는 딸기는 다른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못 먹고. 오! 운이 좋게 한 번에 넘어갔죠?
와, 야 진짜. 아하! 아하! 이거다, 이거. 좋았죠? 점프까지 해주면은 높이 올라갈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셀레스트산 등산 도중 사망한 이들을 기리기 위한 추모비. 우와, 여기에서 한숨 돌리자. 모닥불인가 보죠? 저는 뭐 흙더미인 줄 알았는데. 나에게는 어쩌면 무모한 도전이었는지도 모르겠네. 챕터 완료. Forsaken. 딸기는 뭐 다 못 모았지만은 이렇게 챕터 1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128번이나 죽었다고 내가?